네, 안녕하세요. 오직 그대만에서 장철민 역할 맡은 소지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직 그대만에서 하정화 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철민이라는 캐릭터는 어, 전직 복서고요. 그리고 어두운 과거 때문에 마음을 닫고 살다가 눈을, 시력을 점점 잃어가는 정화를 만나서 마음의 문도 열고 목숨 바쳐서 사랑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앞도 안 보이는 데다가 부모님도 여의고 살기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지만 밝게 살아가려는 의지 강한 여자입니다.
따뜻한 목소리,
이런 멋진 멜로를 한번 해보고 싶은 꿈이 있었고요. 딱 저에게 적합한 시나리오를 찾은 느낌이어서
첫사랑의 설레임과 떨림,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목숨 바쳐서 사랑하는 그게 가장 저를 끌리게 했던 것 같아요.
이때 잠깐 이 남자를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그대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올 가을 시린 가슴 <laughs> 오직 그대만으로 달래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행복한 이야기가 듣고 싶으신 분들 극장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